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계시죠? 또 이렇게 한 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특히 지금 우리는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하나님과 더욱더 긴밀한 교제, 예수 그리스도와의 내밀한 교제 시간들이 이어질 수 있기를 바라고요. 그 와중에 오늘도 그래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사랑 속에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복되고 좋은 날 꼭 되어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아멘. 우리는 오늘부터 세례 요한의 그 영성을 생각하고 또 그 영성을 배우는 시간을 갖게 되는데요. 특별히 세례 요한이 어떤 자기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살았는가? 세례 요한은 자기의 삶의 의미와 목적을 어디에 두었는가를 살펴보면서 세례 요한의 영성을 배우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특별히 오늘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유대인들이라고 어, 얘기하고 있는데요. 성경은 유대인들을 다양한 의미로 사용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에, 원래는 유대인들라고 했을 때 유다 지파를 의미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이 분열왕국 때는 남왕국 유다의 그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를 일컫는 말로도 쓰여졌고요. 또 그 이후 포로기 이후에는 이스라엘 전체를 의미하는 용어로도 사용되었습니다. 서신서에서 보면 유대인들이라는 표현은 이방인들의 상대적인 개념으로 사용하고 있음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에서 유대인들이라고 하는 용어는 좀 특별하게 쓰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와 달리 요한복음은 유대인들이라고 하는 표현을 한 칠십여 차례 상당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두 가지 의미로서 쓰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 반대하는 자들을 의미하는 용어로 쓰고 있고요. 또 하나의 의미는 당시 최고의 종교 기관이었던 산헤드린 공회를 상징하는 그런 용어로 쓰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에서 유대인들이라고 하는 말은 산헤드린 공회를 의미하는 그런 용어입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당시 유대 이스라엘의 가장 최고의 종교기관이었고 또 이들의 임무 중에 하나는 거짓 선지자들을 분별해 내는 것이었지요. 그렇기에 당시 모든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었던 세례 요한이 과연 어떤 존재인가에 대한 조사와 확인을 해야 할 책임이 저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예루살렘에서 파견했던 것입니다. 세례 요한에게 네가 누구냐라고 물었습니다. 당시 세례 요한의 그 사람들에 대한 인기라든가 또 사람들에 대한 관심과 기대는 가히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전에도 이미 언급했지만 당시 중간기를 거치면서 선지자들의 명맥이 끊어졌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래서 더 이상 들려지지 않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리고 정치적으로는 로마의 속국이었고 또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는 약자로서 또 피폐한 그런 삶을 이어가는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에게는 그 어떤 때보다도 메시아에 대한 기다림이 마음속에서 깊이 그리고 크게 자리 잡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메시아가 오면 다윗 왕국을 재건할 것이라고 기대했고 또 메시아가 오면 우리가 이제는 피지배 민족이 아니라 이제 세계를 정복하는 지배 민족이 될 수 있을 거라고 하는 그런 환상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때 세례 요한이 나타났던 것입니다.
당시 세례 요한의 영향력에 대해서 마가복음 일 장 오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즉 어떤 한 지역에서만 일어났던 그런 현상이 아니라 전 이스라엘 지역에서 세례 요한에게 관심을 갖게 되었고 그가 우리가 기다렸던 메시아가 아니냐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헤드린 공회는 그가 정말 메시아인지 확인할 필요가 있었던 것이죠. 내가 누구냐? 라고 물었을 때 이십 절 말씀에서 보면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그랬어요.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요한이 메시아이기를 기대, 기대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요한은 숨기지 아니하고 드러내어 말했습니다. 즉 그의 대답은 분명했습니다. 그의 대답은 솔직했고 그의 대답은 애매모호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오해할 여지를 조금도 주고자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대답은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이기를 기대하고 또 그리스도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내가 그리스도냐? 내가 메시아냐? 라고 물을 때 그는 침묵하지 않았고 그는 불분명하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연코 고백하기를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라고 선언하였던 것입니다. 그냥 눈 한번 껌벅만 해도 사람들은 그를 추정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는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이 되고자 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또 묻습니다. 그러면 내가 엘리야냐? 라고 묻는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엘리야에 대한 또 기대가 있었습니다. 엘리야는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올려간 선지자 아닙니까? 말라기서 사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에 저들은 그 엘리야가 다시 올 것을 기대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기대 속에서 그러면 내가 엘리야냐? 라고 물었을 때 사도 세례 요한은 나는 엘리야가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세례 요한은 엘리야였습니다. 예수님도 세례 요한이 바로 엘리야였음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자신이 엘리야였음을 모르지 않았습니다. 세례 요한은 엘리야의 심정과 엘리야의 능력을 가지고 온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세례 요한은 나는 엘리야가 아니다 라고 부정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당시 사람들이 갖고 있었던 엘리야가 다시 오겠다고 하는 그 생각은 하늘로 올리어진 그 엘리야가 다시, 다시 환생하듯이 온다고 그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특별한, 특별한 이적의 사건, 그 사건들을 통해서 그들의 삶이 바뀌어질 수 있기를 소망했던 것이지요. 그런데 세례 요한은 그러한 저들의 그릇된 기대로 나는 엘리야가 아니다. 나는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런 엘리야가 아니다. 라고 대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러면 내가 그 선지자냐? 라고 다시 묻습니다. 여기 그 선지자냐라고 묻는 이 의미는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 말씀에서 보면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다시 보낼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이 있는데요. 오늘 이 그 선지자냐라고 하는 것은 내가 모세와 같은, 모세와 견줄 수 있는 그런 선지자냐, 이사야냐, 예레미야와 같은 그런 선지자냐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물음에 대해서도 나는 아니다 라고 분명하게 부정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가지고 있었던 영성의 귀함은 바로 이런 것이었습니다.
그는 욕심에 사로잡힌 자가 아니었습니다. 세상 탐욕에 사로잡힌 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고자 하는 자였고, 자신의 삶의 목적에 따라서 그 길에서 벗어나고자 하지 않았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는 그 자신으로서의 삶을 포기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자신이 아닌 다른 누군가의 삶으로 살기를 원치 않았던 것입니다. 특별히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관심을 주고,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기대를 갖고, 많은 사람들의 인기가 그에게 집중되었을 그때에도 그는 자신이 누구인가를 보다 분명히 인식했고, 또한 자신이 누구인가를 세상 사람들에게 보다 분명히 고백하고 또 선언함으로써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이런 모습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어느 곳에서든지 또 어떤 일을 하든지 사람들로부터 관심과 또 기대와 존경을 받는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내가 누구인가를 잊지 않는 자들이 되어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나 자신의 삶을 오롯이 사는 것이 하나님 앞에 정직한 자의 삶이요, 또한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자의 삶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나 자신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힘있게 살아냄으로 말미암아 내 삶의 의미와 가치를 더하며, 그래서 하나님께 더 크게 영광 돌리는 우리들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세례 요한은 자신의 삶을 살기에 늘 하나님 앞에 정직한 모습으로 서 있었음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또 존경을 보내고 또 마음을 내어준다 할지라도 내 자리를 놓치지 않고 내 분수를 지키며 오로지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내는 우리들이 더욱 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자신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참된 삶의 의미와 가치를 더하는 우리들 꼭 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영육간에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을 지켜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고 모두가 자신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힘있게 살아가는 복된 자들 다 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불편한 이들 있습니다. 주님, 강건함을 회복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마음이 상해 있는 이들 주님 또한 위로하여 주셔서 새 마음을 가질 수 있게 하시고 소망 중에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다양한 문제와 무게로 힘들어하며 주님만을 바라보고 있는 저들을 주님 또한 손잡아 이렇게 세워주셔서 승리의 길을 다시 한번 일어나 걸어가는 저들 또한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순절 기간 주님과 더 깊은 교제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체험하는 우리들이 되어줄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코로나 바이러스 속히 극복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지혜와 명철과 능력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나 자신의 삶을 내 자리를 지키고 분수를 넘지 않는 삶이 되어짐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